자, 오늘 밤낚시 떡밥은 아까 해질녘에 쓰던 떡밥 요것만 가져도 충분합니다. 자, 오늘 밤낚시 떡밥 이것만 가져도 밤낚시 충분합니다. 잡은 거 없잖아요, 밤에. 그러면 글루텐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래 견딥니다. 밤에는 밥 자주 줄 필요 없어요. 밥 조금만 가져도 됩니다. 작은 먹이로 오랫동안 기다리는 낚시이기 때문에 밤에는 먹이를 많이 줄 필요가 없다. 이것만 가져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는 떡밥은 이 정도만 가지고 해도 남아요, 남아. 밤에 먹이 많이 준다고 집어가 잘 되지는 않습니다. 밤에는 작은 고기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다만 내 먹이가, 내 밥이 찌 밑에만 넓게만 있으면 됩니다. 냄새만 날 정도로. 그래야 많은 고기들이 움직일 때는 밥을 많이 줘야 되지만 고기들이 지금 없는 상황에서는 한 마리로 한 마리 오고 그게 낮게 나오면 또 한 마리가 올 거기 때문에 밥이 제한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고기들이 군집돼서 많은 고기들이 올 때는 먹이를 많이 줘야 돼요. 그렇지만 밤에는 한 마리밖에 없어요. 한 마리밖에 없어요. 그럼 그 한 마리가 낮게 나오고 나면 저 멀리 있던 녀석들이 한 마리가 또 옵니다. 그 자리까지 먹이 냄새가 나니까. 그래서 또 그 다음 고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지 여러 마리가 있다가 그 중에 한 마리가 낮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튜브찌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낚시를 합니다. 근데 그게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튜브찌는 야간 낚시는 잡어가 없으면 절대 밥 많이 안 줍니다. 조금만 주고 낚시를 합니다. 오늘 채비는 역시 낚싯대는 십이 척 씁니다. 원줄은 일 호줄이고요. 찌는 튜브찌 사용을 하고요. 아, 목줄은 영 점 오 호, 바늘은 칠 호 바늘, 긴 바늘, 목줄 길이가 긴 바늘 이십 센티미터, 짧은 바늘 십오 센티미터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먹이는 글루텐하고 포테이토 반반 들어가는 거 일 대일 들어간 먹이입니다. 그거를 사용을 해서 밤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을 해 볼 거예요. 인생은 나그네 길 히트 콕 찍어주고 있어요. 콕 찍어줘요. 어후, 좋다 좋다 좋다. 야, 앙탈 부리지 말고 그냥 나와. 콕 찍었으면, 콕 찍었으면 그냥 나와라. 콕 찍었으면 그냥 나와라. 어, 너 왜 또 꼬리에는 왜 걸렸어? 긴 바늘이 또 꼬리에 걸려 갖고 있어. 꼬리가. 짧은 바늘 먹었는데 긴 바늘이 꼬리에 걸려 있습니다. 한 마리, 밤손님 한 마리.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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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밤손님 한 마리.
아, 나도 야, 천당에 가서 대기하고 있어. 튜브찌 갈 때까지. 낙동강 히트 콕콕 찍어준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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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야, <laughs> 또 나오다가 터졌어. 에이, 밤낚시는 이런다니까요. 밤낚시는 내 손에 잡혀야 고기지 안 잡히면 고기 아니야. 어이, 입질 좋았는데 씨알도 좋았는데, 아, 놓친 고기는 왜 그렇게 크지? 놓친 고기는 다 커요. 이번에 놓친 거 사자에 사자. 물소리 들어봤죠? 물소리 사자죠? 놓친 고기는 다 크다니까. 히트. 사 한 마리 나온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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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호, 씨알 좋아. 이 녀석은 씨알이 좋아. 뻑뻑뻑뻑 씨알이 좋아. 아, 파라솔 때문에 또 랜딩을 못 하겠네. 앞으로 나가야 되겠네. 아, 씨알 좋아. 이 녀석은 사자 되겠다. 사자. 사자 되겠다. 여여여여. 아이, 파라솔이 있어갖고 영 나쁩니다. 야, 씨알 좋아요. 씨알이 엄청 좋아요. 씨알이 엄청 좋아. 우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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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예. 아, 무거워 무거워. 알배기입니다. 알이 뱄어요. 알배기 알배기. 잘가. 안녕 안녕. 어, 수천 마리 방생했네. 알 뱄으니까 엄청 여러 마리 방생한 거잖아요 지금. 튜브찌 극락 택개 남아있어요. 언제든지 얘기해요. 누구든지 나눠줄 테니까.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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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또 한 마리. <laughs> 아, 근데 파라솔이 있어가지고 랜딩을 못하겠어. 아, 이 녀석도 씨알이 좀 되는데, 그러면 왼손으로 쭉 내밀어서 <laughs> 왼손으로 랜딩하자. 왼손으로. 아, 씨알 좋아요. 아, 또 터졌어. 아, 요 앞에 와서 또 터졌어. 지금 이 파라솔 때문에 비도 안 오는데 또 거둘 수도 없고. 그만해야 되겠지요.
그만해야 되겠지요. 히트. 아싸. 그래도 한 마리 또 나와주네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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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오, 씨알 좋아, 좋아, 좋아. 아, 그 살치 속에서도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오, 씨알 좋아요. 빵빵합니다. 파라솔 때문에 앞에까지는 못 가니까, 야, 또 떨어지겠다. 너 너무 커서 들면 떨어지겠는데? 들면 떨어지겠어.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다행히 안 떨어진다. 아싸, 또 한 마리. 또 한 마리. 씨알 좋아요. 오호, 우후, 정확히 열두 시. 정확히 열두 시. 씨알 좋습니다. 아, 이 맛에 낚시하죠. 이 맛에 밤낚시하죠. 이 맛에 밤낚시. 잘가, 안녕. 안녕, 잘 가라. 천당에서 만나자. 자고 싶다. 잠자고 싶다. 졸린다, 졸려. 어디까지 올려버리냐? 기가 막히고 올리네. 이야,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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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좋다. 진짜 좋다. 참말로 좋다. 아싸. 어디까지 올려버리냐? 쭉 아주 찌를 끝까지 다 올리려고 그래. 아싸, 얼리 와봐, 잡아보자. 찌를 끝까지 다 올리려고 그래. 아싸, 또 한 마리 추가. 진짜 좋다. 참말 좋다. 우후. 좋아요, 좋아. 딱 좋아. 이 맛에 밤낚시를 하죠. 이 맛에. 또 천당 가서 만나자. 왜? 너는 천당 못 간다고? 왜 못 가? 아이, 붕어, 너는 분명히 천당 갈 수 있어. 붕어들은 절대 지옥에 안 가. 다 천당 가래. 천당행이야. 콕 찍어봐. 심질하려니까. 히트. 아싸. 말 잘 들어. 찍으라니까 콕 찍네요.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말 잘 들어. 근데 너 안 먹은 것 같다. 어차피 빼딱하다 <laughs> 조금. 어? 안 먹은 것 같아. 빼딱해. 먹었냐? 안 먹은 것 같아요. 사고 친 것 같아. 그랬다니까 사고 쳤다니까 이거. 안 먹었어. 안 먹어. 안 먹었어요. 안 먹어. 사고 쳐서 사고 쳐. 빼딱해 조금. 아, 사고치고 나왔어요. 사고치고 좀 뺐다가 돼. 그래, 거기서 떨어져. 사고 쳐서 거기서 떨어집니다. 안 먹었어요. 분명히 입질은 했는데 몸짓이었던가 봐요. 안 먹었어. 우리 빨라요. 히트. 에, 이번에는 씨알이 그렇게 큰 씨알은 아닌데, 오, 힘은 되게 셉니다. 씨알은 크지도 않는데 힘은 되게 많이 써요. 이히히, 그래도 좋아. 나와주면 좋아. 찌가 움직여만 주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찌가 움직여만 주면. 야, 이쪽으로 와. 줄, 내 손이 여기 있다. 내 손 있는 대로 줄 있다고 와야지. 그래야 내가 너를 잡아들지, 이렇게. 그래야 카메라 앞에 딱 갖다 들이대고 이렇게 쭉 밀어 들이대고. 알았어? 이래야지. 그래야 그림이 되는 거야. 영상이 되는 거야. 알았어? 지금 잘해, 잘해. 좀. 그것도 딱딱 맞춰서. 저라고스. 예. 올려, 히트! 아싸! 울고 올라옵니다. 올라와. 좋다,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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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히. 이 맛에 밤낚시 합니다. 이 맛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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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 맛에 밤낚시. 우후. 좋아요, 좋아. 이 맛에 밤낚시를 하고 있지요. 좋았어. 가만히 있어. 바늘바늘. 야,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자, 살림망. 낮에 몇 마리 담아놨던 살림망 저녁에 놔두면 수달이 살림망을 다 쪼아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생 쏟아, 쏟아버립니다. 몇 마리 들었을 거예요. 낮에 낚았던 거. 오! 꽤 되는데요? 얼마 안 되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마리수가 좀 됩니다. 낮에, 낮에 낚았던 거예요. 낮에. 살려주고 들어가야 돼요. 잘 가, 잘 가, 안녕. 안녕.
살림망에 담아놓고 밤에까지 두면 수달이 와서 살림망 다 쪼아버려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방생해주고 들어가는 게 나아요. 오늘 밤낚시는 그런 대로 심심하지 않을 정도로 손맛은 봤습니다. 요즘 밤낚시가 그렇게 예년처럼 고기가 잘 나오는 그런 낚시가 되진 않습니다. 어딜 가든 간에 마찬가지입니다. 안 나오는 만큼 그래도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그냥 즐긴다는 생각으로 그냥 밤낚시에 임하는 게 나을 거예요. 특히 초보분들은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기대를 한껏 하고 앉아보지만 먹이도 안 맞죠. 채비도 제대로 정리가 안 되죠. 그러면 초보분들은 더 헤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할 줄 아시는 분들은 그나마 대책을 좀 강구를 해서 하시는데 초보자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튜브찌가 가르쳐 준 대로 채비도 지금 오늘 같은 밤에 쓰던 채비 그대로 사용을 하시고요. 지 될 수 있으면 초보자분들은 튜브찌가 쓰는 채비를 그대로 따라서 모방해서 쓰는 게 제일로 나을 거예요. 그래야 낚시가 더 편합니다. 그냥 고수분들이 하는 것처럼 목줄도 길게 쓰고요. 찌도 또 거기에 맞지도 않는 또 예민한 찌를 사용을 해버리면 오히려 헤맵니다. 초보자분들일수록 찌가 무게가 좀 나가는 찌가 더 낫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약간 중부력 정도가 더 나아요. 저부력보다는. 그래서 항상 중부력 오 푼이나 육 푼대 이런 걸 사용을 하는 게 초보자분들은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저부력을 사용하면요, 잘못하면 날려요, 날려. 바람에 날리듯이 날립니다. 그래서 저부력 사용은 초보자분들은 조금 다음에 숙달이 되면 그때 사용을 하고요. 초보자분들은 지금 초보 때는 조금 무게가 나가는, 부력이 나가는 그런 찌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이 되니까 좀 쌀쌀해집니다. 그래서 더 길게는 못하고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좋아요, 구독 두 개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나 누르고요. 구독 하나 누르고요. 알림은 누르지 말고요. 시끄러워요. 뗄랑뗄랑 시끄러워요.